여러분, 오늘 밤 당신이 무심코 취하는 그 수면 자세가 심장을 조용히 압박하고 수명을 십 년이나 줄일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편한 자세로 자면 되는 거 아니야? 하지만 저는 삼십 년 넘게 수면 건강과 심장 질환을 연구하고 수천 명의 환자를 진료하면서 그 생각이 얼마나 위험한지 직접 목격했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근육과 혈관이 약해지고 뼈와 디스크가 딱딱해집니다. 이때 잘못된 수면 자세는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심장마비, 뇌졸중, 허리질환을 부르는 조용한 살인자가 됩니다. 우리의 수면 시간은 하루 평균 육 시간에서 팔 시간, 인생의 삼분의 일에 해당합니다. 그 시간이 건강을 살릴 수도 있고 빼앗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결국 그 자세 하나가 건강을 지키는 열쇠이자 수명을 단축시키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반드시 피해야 할 가장 위험한 수면 자세와 심장을 지키는 황금 자세를 알려드리려 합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약도 수술도 없이 혈압과 허리 통증을 줄이고 수면의 질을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잠자는 자세가 뭐가 그리 중요하냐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면은 단순히 몸을 쉬게 하는 시간이 아니라 심장과 뇌, 척추와 혈관이 회복하는 골든타임입니다. 누워있는 자세에 따라 심장에서 뇌로 가는 산소 공급량이 달라지고 심장이 눌리면 폐까지 압박받아 밤새 두세 배 더 강하게 뛰어야 합니다. 기도가 막히거나 좁아지면 단순한 코골이가 아니라 뇌의 산소 공급이 차단되는 수면 무호흡증으로 이어집니다. 허리와 목은 하루 중 가장 긴 시간을 침대에서 보내는데 나쁜 자세는 디스크 압박과 신경 손상의 원인이 됩니다. 편하다고 생각한 자세가 사실은 매일 밤 장기와 혈관을 압박하는 위험한 시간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진료 현장에서 가장 자주 만나는 사례 중 하나가 바로 엎드려 자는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젊을 때는 엎드려 자는 것이 편하다고 생각합니다. 배를 바닥에 대고 얼굴을 옆으로 돌리면 어린 시절 포근한 느낌이 들기도 하죠. 그러나 육십 세 이후에는 심각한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엎드려 자면 얼굴을 옆으로 돌려야 하는데 이때 목뼈는 한쪽으로 계속 비틀린 상태가 됩니다. 젊을 때는 목 주변 근육이 단단해 버틸 수 있지만 나이가 들면 목뼈 사이 공간이 좁아지고 디스크가 약해져 아침마다 목이 뻣뻣하고 통증이 심해집니다.
가슴이 눌려 폐가 충분히 팽창하지 못하니 산소 공급이 부족해집니다. 젊었을 때는 괜찮아도 육십 세 이후에는 폐 기능이 삼십 퍼센트 가까이 줄어들기 때문에 산소 부족은 곧바로 뇌와 심장의 부담으로 이어집니다. 실제로 경남 진주에 사는 육십팔 세 박성호 씨는 평생 엎드려 자는 습관이 있었는데 어느 날 새벽 갑자기 숨이 막혀 깜짝 놀라 깨어났습니다. 병원에서 검사해 보니 수면 중 산소 포화도가 위험할 정도로 낮아져 있었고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이 크게 줄어든 상태였습니다. 의사가 자세를 바꾸라고 권했고 박 씨는 어렵게 습관을 고쳤습니다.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단 이 주 만에 새벽에 숨이 막혀 깨어나는 일이 사라졌고 한 달 후에는 십 년 만에 깊게 잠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엎드려 자는 것은 단순히 목 통증 문제가 아니라 심장과 폐와 뇌를 동시에 위협하는 자세입니다. 많은 분들이 똑바로 누워 자는 것이 가장 바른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천장을 보고 누워 있으면 척추가 곧게 펴져 균형을 유지하는 것처럼 보이죠. 젊을 때는 어느 정도 맞습니다. 그러나 육십 세 이후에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똑바로 누우면 혀와 목 뒤쪽 살이 중력 때문에 뒤로 처집니다. 젊었을 때는 목 근육이 기도를 열어주지만 근육이 약해지면 기도가 쉽게 좁아지거나 막히게 됩니다. 이때 생기는 것이 바로 수면 무호흡증입니다. 잠자는 동안 숨이 십 초 이상 멈추는 무서운 질환인데 심한 경우 밤새 수십 번, 수백 번 호흡이 멈춥니다. 뇌는 산소 부족에 시달리고 심장은 혈액을 밀어올리느라 과도하게 뛰게 됩니다. 인천에 사는 칠십이 세 윤경희 씨는 평생 똑바로 자는 습관을 유지했는데 최근 들어 낮에도 졸음이 오고 기억력이 떨어진다고 호소했습니다. 검사 결과 그녀는 밤에 시간당 사십 번 이상 호흡이 멈추고 있었습니다. 팔 시간 동안 삼백 번 넘게 호흡이 끊긴 것이죠. 의사는 옆으로 자는 방법을 권했고 그녀는 오른쪽으로 자는 방법을 시도했습니다. 단 삼 주 만에 낮에 졸림이 사라지고 머리가 맑아졌습니다. 수면 무호흡증은 심장질환과 뇌졸중 위험을 세 배 이상 높입니다. 똑바로 눕는 자세, 젊을 때는 괜찮았지만 지금은 심장을 위협하는 자세입니다. 왼쪽으로 누워 자는 자세 역시 조심해야 합니다.
젊은 시절에는 소화가 잘 된다고 믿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육십 세 이후에는 심장을 압박하는 위험 자세가 됩니다. 심장은 왼쪽에 위치하기 때문에 왼쪽으로 눕게 되면 갈비뼈 쪽으로 기울며 압박을 받습니다. 젊을 때는 심장 근육이 강해 어느 정도 버팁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심장 근육도 약해지고 혈관도 딱딱해집니다. 밤새 눌리면 심장에 큰 부담이 갑니다. 또 위도 왼쪽에 있기 때문에 위산 역류가 더 쉽게 일어납니다. 새벽마다 가슴이 쓰리고 목이 따갑게 깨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광주에 사는 육십구 세 최동진 씨는 몇 달 동안 새벽마다 가슴이 쓰리고 신물이 올라와 괴로웠습니다. 내시경 검사에서 식도염이 발견되었고 심장에도 부정맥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수면 자세를 바꾸자 증상이 사라졌습니다. 왼쪽으로 자는 자세는 심장과 위를 동시에 괴롭히는 자세입니다. 높은 베개를 베고 자는 습관도 치명적입니다. 목이 부자연스럽게 꺾이고 디스크가 압박을 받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작은 압박도 통증과 신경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목과 어깨가 뻣뻣하거나 두통이 있는 분들 중 상당수가 높은 베개 때문입니다. 그러나 더 심각한 문제는 뇌혈류입니다. 목 뒤에는 뇌로 가는 중요한 혈관이 지나가는데 높은 베개가 이 혈관을 눌러 산소 공급을 줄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로 인해 뇌졸중 위험이 세 배나 증가할 수 있습니다. 새벽 이 시에서 육 시는 혈압이 가장 불안정한 시간인데 이때 문제가 생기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에 사는 칠십사 세 김정순 씨는 평생 두 개의 베개를 겹쳐 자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몇 달 전부터 아침마다 머리가 멍하고 어지럽다고 했는데 검사 결과 뇌 혈류가 정상보다 사십 퍼센트나 줄어 있었고 목 혈관도 눌려 있었습니다. 의사가 베개 높이를 줄이라고 권했고 그녀는 조금씩 낮추기 시작했습니다. 단 이 주 만에 두통이 줄고 한 달 뒤에는 아침마다 맑은 정신으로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흔하지만 가장 위험한 자세가 있습니다. 바로 다리를 쭉 뻗고 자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자세를 가장 자연스럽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다리를 곧게 펴면 허리뼈가 과도하게 휘어집니다. 젊을 때는 허리 근육이 버텨주지만 나이가 들면 근육은 약해지고 디스크는 딱딱해집니다. 결국 허리 통증과 다리 저림으로 이어집니다. 심한 경우 디스크가 터져 수술까지 가야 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허리뿐이 아닙니다. 다리를 곧게 뻗으면 혈액이 심장으로 돌아가기 어려워 다리에 혈전이 생기기 쉽습니다. 이 혈전이 심장이나 뇌로 이동하면 심장마비나 뇌졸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제주도에 사는 칠십육 세 오성태 씨는 평생 다리를 곧게 펴고 자는 습관으로 허리 디스크가 심해지고 혈관에 작은 혈전까지 발견되었습니다. 의사가 무릎을 살짝 굽히고 다리 사이에 작은 베개를 두고 자도록 권했고 그는 어렵게 습관을 바꿨습니다. 한 달 후 허리 통증이 크게 줄고 다리 저림도 사라졌습니다. 다리를 쭉 뻗고 자는 것은 편안함이 아니라 허리와 혈관을 동시에 파괴하는 자세입니다. 여러분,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자세로 자야 심장과 뇌, 척추를 모두 지킬 수 있을까요? 정답은 바로 오른쪽으로 살짝 누워 무릎을 자연스럽게 구부리고 다리 사이에 작은 베개를 끼우는 자세입니다. 베개는 목의 곡선을 따라 낮고 편안하게 받쳐야 합니다. 이 자세가 황금 자세라 불리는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심장이 압박받지 않습니다. 왼쪽으로 잘 때처럼 심장이 갈비뼈 쪽으로 눌리지 않기 때문에 심장이 편안하게 박동합니다. 둘째, 위산 역류를 막을 수 있습니다. 위는 왼쪽에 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눕게 되면 위산이 식도로 올라오는 현상이 줄어듭니다. 셋째, 무릎을 살짝 구부리면 허리뼈가 자연스러운 S자 곡선을 유지해 허리 부담이 줄어듭니다. 넷째, 다리 사이에 작은 베개를 두면 골반이 안정되고 다리 혈관이 편안해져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다섯째, 목 베개를 낮게 유지하면 목이 꺾이지 않아 뇌혈류가 원활하게 흐르고 아침에 두통이나 어지럼증이 줄어듭니다. 실제로 이 자세를 실천한 분들의 변화는 놀랍습니다. 서울에 사는 칠십일 세 이경자 씨는 오랫동안 허리 통증과 소화 불량으로 고생했지만 이 자세로 바꾼 지 이 주 만에 새벽에 깨는 일이 사라지고 한 달 후에는 허리 통증이 크게 줄었습니다. 그녀는 그저 자세만 바꿨을 뿐인데 약보다 더 강력한 효과를 느꼈다고 했습니다. 수면 자세는 단순한 편안함이 아니라 몸의 회복력을 좌우하는 열쇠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수면 자세를 교정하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가 오지만 여기에 세 가지 습관을 더하면 효과는 두세 배로 커집니다. 첫째, 잠들기 두 시간 전에는 술을 마시지 마십시오. 나이가 들면 알코올 분해 능력이 절반 이상 줄어들어 수면 중 호흡이 불안정해지고 심장이 더 빠르게 뛰게 됩니다. 특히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 분들에게는 치명적입니다. 경북 구미의 칠십 세 박노식 씨는 매일 저녁 소주 한두 잔을 마시는 습관으로 밤마다 자주 깨고 아침에 머리가 무거웠습니다. 하지만 잠들기 전 술을 끊은 지 이 주 만에 새벽에 깨는 횟수가 줄고 아침에 머리가 맑아졌습니다. 둘째, 저녁 십 시 이후에는 물을 너무 많이 마시지 마십시오. 많은 어르신들이 물을 많이 마셔야 건강하다고 믿지만 늦은 밤 과도한 수분 섭취는 밤마다 화장실을 오가게 만들고 깊은 수면 단계를 방해합니다. 전남 순천의 칠십삼 세 이순자 씨는 밤마다 세 번 이상 화장실을 가서 아침마다 피곤했습니다. 하지만 수분 섭취 시간을 조절한 후 한 달 만에 수면의 질이 크게 좋아졌습니다. 셋째, 침실 온도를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사이로 유지하십시오. 너무 덥거나 추우면 몸은 잠들 준비를 하지 못합니다. 더우면 자율신경이 긴장해 숙면을 방해하고 추우면 근육이 수축해 몸이 경직됩니다. 습도를 사천육십 퍼센트로 맞추면 호흡기 건강에도 좋습니다. 서울 강남의 육십팔 세 김영준 씨는 겨울마다 난방을 과도하게 해 아침마다 입이 마르고 목이 아팠습니다. 그러나 온도를 낮추고 습도를 맞춘 뒤 이런 증상이 사라졌습니다. 이처럼 수면 자세와 작은 생활 습관 교정은 심장, 뇌, 척추 건강을 동시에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피해야 할 자세는 엎드려 자기, 똑바로 자기, 왼쪽으로 자기, 높은 베개 베기, 다리 쭉 뻗고 자기입니다. 대신 오른쪽으로 살짝 누워 무릎을 구부리고 다리 사이에 작은 베개를 두는 자세가 황금 자세입니다. 여기에 잠들기 전 금주, 늦은 밤 과음한 수분 피하기, 침실 온도 습도 관리라는 세 가지 습관을 더하면 효과는 배가 됩니다.
여러분, 건강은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 반복되는 작은 습관이 쌓여 어느 날 큰 병으로 드러납니다. 반대로 작은 습관 하나를 고치는 것만으로도 심장마비를 막고 뇌졸중을 예방하며 허리 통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자세를 바꿔 보십시오. 처음에는 어색하겠지만 일주일만 실천하면 몸이 변화를 느끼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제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어떤 자세로 자고 있었는가? 내 몸은 어떤 도움을 필요로 하는가? 그 답을 찾는 순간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잘 자는 사람이 오래 삽니다. 오늘 밤 그 첫 발을 내디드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나는 오늘부터 바꾼다라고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한마디가 누군가의 건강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 가족과 친구에게도 꼭 공유하세요. 함께 건강한 잠, 건강한 내일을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